안녕하세요. 오늘 쌍쌍 파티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3주 동안 성적이죠. 지난주는 이렇게 내수가 나왔어요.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할 것은 1 3 7회에요 137회기는 여기를 기준했을 때 137회전 당첨 번호 여기를 기준했을 때도 137회 전 당첨번호인 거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 번호는 그냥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럼 20, 26이 되죠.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그러면 13, 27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81회 차죠. 여기 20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1, 29가 되죠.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지난주죠. 여기 21번 나왔어요. 다음 2번쯤 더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6 22가 되죠. 이번주에 당되는 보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주에 한수 또는 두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주 예상 번호예요. 이번주에 당되는 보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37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4, 20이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81회 차죠. 여기 14, 20 이렇게 두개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82회 차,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쯤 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9, 31이 되죠? 이번주에 해당되는 문입니다. 다음 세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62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34, 41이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81회차죠 여기 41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일 다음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4, 30이 되죠. 이번 주에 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이번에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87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아줌마 분들은 집에 연인 있죠. 남편분요? 그래서 아줌마 분호는 연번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6번, 7번, 여기는 14, 15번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첫 번째 6번, 7번입니다. 여기는 14, 15번. 네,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81회차죠. 여기 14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1번 2번 여기는 3번 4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번호가 나오겠는지 지난주죠 여기 1번 나왔어요 다음 2번쯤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1번 2번 여기는 4번 5번입니다 이번 째당되는 번호죠 다만 여기서 1번은 뺄게요 1번은 제회사 걸렸어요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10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40, 41번, 여기는 42, 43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81에 찾아. 여기 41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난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30, 31, 여기는 34, 35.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2번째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도 우리 아사람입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33, 34. 여기는 43, 44번입니다. 이번주에 당되는 번호죠 답안 여기서 33번은 뺄게요 33번은 재해석을 했어요 다음 이번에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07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언니들은 거죠. 그래도 여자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6번, 20번. 그리고 32번이죠. 여기 있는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보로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81회 차죠. 여기 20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보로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82회 차 지난주죠. 여기 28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당되는 번호죠. 7번, 9번, 그리고 44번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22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녹할게요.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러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81회차죠. 여기 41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2번 18 그리고 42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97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또보로가 나오겠는지 81회차죠. 여기 33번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주죠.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주에 당되는 번호죠. 27, 42, 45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소방관이 나타나요. 여기 다찾아하고요 이번에는 319회기로 갑니다. 아까 언니들 다 가고요. 여기 파티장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 끝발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사크스죠? 그럼, 사크스 나왔나 한번 볼게요. 81회차입니다. 사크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1으스죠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재난주죠1으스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쯤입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이렇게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칠커스죠? 그럼 이번 주에는 칠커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칠커스 예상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